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우리 한국전력과 웨스팅하우스가 미국 아틀란타에서 미국 원전시장 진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컨퍼런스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원전 시장에 대한 협력을 위한 공동 개최를 해줬고요. 그만큼 우리랑 반대로 현재 미국의 전력회사, 미국 원자력학회, 원자력협회, 설계시공사, 규제기관 아마존 등 지금 신규 원전 시장에 대한 전망과 함께 한국전력이 함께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서 이 미국의 원전 컨퍼런스에 참여를 했다라는 건 그만큼 앞으로 원전에 대한 공급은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자, 원전을 100기까지 짓겠다라는 원전 르네상스를 정책을 발표를 하고 또 원전 10기까지 2030년 100조를 투자해서 웨스팅하우스는 설계 역량이 뛰어나지만 시공과 제작 능력 그리고 또 원전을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은 부족한 만큼 한수원과 한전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같은 이 원전 부품, 원전 제작 기업과 함께 원전 수출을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탈원전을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지금 이 AI 전력 수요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원전이 필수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면 확실하게 우리나라도 탈원전, 탈원전 하고 있지만 현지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계속해서 하는 이유는 팀 코리아의 한미 기업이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협력하는 방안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산업부도 OECD 회의에서 SMR 소형 모듈 원자로에 대해서 상용화를 촉진하기 위해서 원전 활용 확대를 논의하고 있고, 그죠? 프랑스에서 이제 뭡니까? 18일, 19일 지금이죠. 컨퍼런스를 통해서 앞으로 에너지 집약시설, 열 수소 생산 등 다양한 분야를 확대할 것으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SMR 혁신과 상용화 촉진을 논의하고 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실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출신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수출에 대해서는 원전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거고, 국내에서는 그래도 못해도 신규 원전 2기랑 SMR 건설까지는 좀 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을 좀 해주고 있어요. 그죠? 반면에 기후에너지 환경부는 국내의 환경에너지를 담당하고 이 민주당과 함께 탈원전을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국내에서 탈원전 한다 하더라도 산업부에서는 뭐요? 나는 어차피 수출을 담당하는 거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현대건설 같은 원전 협력사들의 원전 수출을 위해서 더욱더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원전을 죽여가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 이 김정관 인사를 통해서 해외 수출에 대한 원전은 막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원전에 대한 수요는 더욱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할 거다. 자, 근데 지금 코스피 상승 랠리에 조선, 방산, 원전주가 지금 약세가 나오고 있어요. 자, 도대체 왜 그럴까요? 마찬가지로 탈원전 회귀 때문에 이 투자 심리가 약화된 건지, 사실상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뭡니까? 그래요. 원전에 대한 수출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왜? 미국이 원전 100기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에 따른 중장기 모멘텀은 계속 살아있고 단기적인 상승이 잠시 힘을 빼면서 줄어들고 있을 뿐 이 힘이 내려올 때마다 어떻게 보면은 매수 기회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도 잘 보시면 중장기적 관점에서 이번 조정을 저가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조방원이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 마스가라는 프로젝트도 아직 관세 협상에 대한 서명이 완료가 안 됐고 또 원전도 탈원전 주장을 하면서 불공정 계약과 함께 투자 심리가 약화가 되고 있지만, 자, 원전이란 거는 결국 글로벌 시대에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그죠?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 전력을 24시간 확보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AI 수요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고 AI 데이터 센터에는 앞으로 24시간 전력이 끊기면 안 되기 때문에, 왜 AI가 패권 전쟁에 있어서 지금 미국과 중국, 러시아 등 전 세계에서 AI를 뒤처지는 나라는 앞으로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빼고는 이 전력을 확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마찬가지로 청정에너지, 그죠? 이러한 태양광, 수력, 풍력은 일단은 전력은 만들 수 있지만 24시간 방대한 전력을 원전만큼 만들지도 못하고 중요한 건 뭐다? 가격이 비싸요. 그리고 또 이거를 다시 설치하려면 더 많은 돈을 투입을 해야 되고 시간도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 원전이 1kW당 뭐 20원에서 뭐 40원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 태양광, 수력, 풍력은 몇백 원, 그죠? 약 10배에서 20배, 네? 400원에서 많게는 800원도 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가 원전을 먼저 놓지 마시고 원전을 개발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친환경으로 넘어가도 늦지 않으니까요. 이게 step by step으로 우리가 아무리 탈원전 탈원전 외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방향이 정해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을 봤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는 SMR 공급망 최대 수혜주인 만큼 우리가 최근에 미국의 트럼프가 영국 정부를 방문해서 너네 신규 원자력 발전소 허가를 우리가 2년으로 단축을 하는 미국과 체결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3년에서 4년 걸렸던 SMR 설치에 대해서도 조금 더 긍정적으로 에너지 강화 및 그리고 원전 신설에 대한 민간 투자 거래를 활성화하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시대를 거꾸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단기적인 주가의 투자 심리를 약화를 할 뿐 중장기적으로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사실은 이러한 언론 플레이도 우리가 지금 3개월 동안 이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에선 사실은 우리가 조만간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봐요. 왜? 하락이 나올 거면 진작 여기서부터 쭉 빠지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맞죠? 왜? 물량을 털어냈으니까. 근데 지금 뭐예요? 그게 아니라 물량을 지켜주면서 지금 횡보를 또 이어가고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6월부터 들어왔던 이 개미들의 물량을 지금 9월 중순 그리고 말까지 지금 묶여 있다라는 건 3개월 동안 지금 박스권에서 계속 이 물량들을 어떻게 하고 있다? 핸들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보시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3개월간 박스권 쌓여있던 매물대를 털고 가기 위한 투자 심리를 약화시키는 정도만 생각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6만원 드디어 깨지고 하락하기 시작을 했지만 최근 국내에서 탈원전 소식 강조하면서 주가 하락 유도하는 분위기다. 그렇지만 두산 에너빌리티 가치를 보면 아직 더 올라가기 모자란 가격대이기 때문에 매수타점 57,000원 드렸고 FOMC 회의 끝났고 이제는 회복 기다려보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이게 틀린 말이 아닌 게 지금 제가 이거 외국인 기관 개인 보유수량 보이시나요? 외국인 빨간색, 기관 파란색, 개인 검은색. 그래서 기관은 물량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 확인되죠. 외인들은 물량이 올라가는 거, 개인들은 물량을 떨어뜨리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박스권이 나오는 구간에서 지금 외인들은 여기 자리부터, 그죠? 이 자리 딱 박스권에서 개미를 털고 올렸던 자리만큼 여기까지는 물량을 쭉 빼면서 물량을 지금 한 번도 받아주지 않고 있어요. 방향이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 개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물량이 쭉 개인들이 물량을 지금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딱 보이시죠? 외인들의 물량을 개인들이 넘겨받고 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까지는 지금 외인들이 물량을 쭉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이 물량은 말 그대로 52,000원까지 외인들이 물량을 다 가져간 겁니다. 그죠? 가져가서 지금 뭐예요?
이 하락이 나올 때마다 요 자리는 지금 이탈을 안 시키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지금 들어왔던 이 개미들만 이렇게 오랫동안 이 자리에서 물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해서 흔들면서 시간을 끌고 있어요. 왜? 앞에 있는 이 개미의 물량을 지금 서로 개인들끼리 던지면서 자전거래 할 수 있게 만들고 이렇게 투자 심리를 약하게 하면서 물량을 던지게 하고 또 흔들게 하면서 지금 물량을 털어내고 내가 그 물량을 싸게 받아서 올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잘 보시면 이거를 크게 한번 보자고요. 자, 사실 외국인들은 여기 또 여기, 그죠? 여기, 즉 외국인들은 애초에 여기 10,000원대부터 20,000원 사이까지 지금 2023년부터 쭉 물량을 계속 꾸준히 모아왔어요. 모아왔기 때문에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시기가 언제냐? 여기 1억 7천만 주를 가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맞죠? 그리고 반면에 개인들은 마이너스 9,600만 주. 그죠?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1억 7천만 주를 모아놓았던 외인들이, 예? 여기서 물량을 던져봤자 2천만 주밖에 안 판 겁니다. 즉 내가 1억 7천만 주 중에 여기서 1억 5천만 주 만들고, 그죠? 개인들은 뭐요? 자, 9천만 주 중에 마이너스 9천만 주 중에 마이너스 7,400만 주, 500만 주 정도죠. 그죠? 그럼 뭐예요? 내가 갖고 있는 물량을 약 1,500만 주 정도만, 아니죠. 여기는 2천만 주, 2천만 주를 던진 거고, 여기는 뭐예요? 1,500만 주만 매집을 하게끔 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좀 확대를 해보면 사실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모아서 간 게 아니라 외인들이 내가 갖고 있는 물량을 1,500만 주를 여기다 넘겨준 것 뿐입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외인들은 2만 원짜리에서 물량을 다 사놓고 여기서 그냥 수익 보고 물량을 넘긴 거기 때문에 사실은 손해가 아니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거를 월봉 차트로 봤을 때, 예? 외인들이 갖고 있는 이 평단가는 지금 여기 10,000원에서 2만 원 사이를 지금 2020년부터 2025년까지 약 1억 7천만 주를 모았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2천만 주를 던졌다 하더라도 내가 만약에 여기서 2천만 주를 받아서 끌어올린다라고 하면은 평단가가 그렇게 높아지지 않아요. 많아봤자 3만 원이겠죠? 그죠? 그럼 뭐예요? 그래요. 이 물량을 지금 계속해서 최대한 눌러주면서 이 전고점 15만 원까지 가기 위한 하나의 계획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좀 맞춰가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죠? 6만 원 깨지고 대응합니다. 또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 제가 그 외에도 9월 12일 그죠? 6만원 매수기에 가져가세요. 57,000원 근처 이하 자리 괜찮습니다. 대응하고 있죠. 그만큼 제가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이런 흐름을 제가 일일이 다 대응을 같이 하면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방 오시면 제가 이렇게 추천주로 타점도 잡아드리면서 수익도 같이 드리고, 또 최근에는 이 영상 안에서는 언급 안 드렸던 종목 HPSP요. 이 종목도 제가 8월 29일부터 드리면서 여기 보이죠? 25,000원짜리가 33,000원까지. 예? 몇 퍼센트입니까? 약 30%에서 40% 지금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우리 가족방 쉽게 들어오시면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아이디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 밑에 이렇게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자, 링크 통해서 저한테 텔레그램 아이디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이렇게 두빌 또는 두산이라고 적어주시고 저한테 텔레그램 아이디를 이렇게 뭐 김쭈꾸라고만 이렇게 보내주시고 보내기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아이디 확인해서 일치되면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꼭 신청해 주시고, 신청하시고 나면 가족방 입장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그렇죠. 입장 대기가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이디 확인하면 입장 승인 도와드릴 거니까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좋아요, 그리고 자, 구독, 그리고 댓글 감사합니다. 화이팅! 100만원 할 때까지 절대로 매도 안 한다. 솔직히 100만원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30만원 여러분들, 15만원 여러분들 저는 갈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때까지 우리 함께 하신다는 의미로 오늘 구독, 좋아요, 댓글로 화이팅 써주시면서 힘내시면 제가 더 좋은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두산 에너비 다시 돌아와서 본다면 지금 제가 월봉 차트상 지금 이 박스권에서 눌러줄 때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렸죠. 세력들은 이미 이 자리에서 1억 7천만 주 매수해서 고작 2천만 주밖에 던지지 않았다. 그 2천만 주도 수익을 냈겠죠. 올라가면서 던진 거니까. 그럼 다시 여기서 이제 물량을 모아서 쭉 끌어올릴 때 내가 더 수익을 내고 2천만 주에서 3천만 주만 매수해서 올리면 앞에 매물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죠. 자, 지금 이제 매물대가 여기에서 뭉쳐졌어요. 그 전까지는 여기까지 쌓였던 매물대가 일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왜? 투자 심리가 약화를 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갔을 때 혹시라도 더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질까봐 무서웠던 물량들이 지금 던져지기 시작하면서 여기 돌파해야 되는 매물대가 갑자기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뭐예요? 이 자리를 지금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밑으로 잡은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세력들은 진짜 5년 동안 고점에서 지금 이 5년 동안 정말 많은 물량들을 저점에서 모아왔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탈원전 얘기하면서 언론을 지금 뭐예요? 정부에서 원전을 끝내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지만 보세요. 오늘 뉴스가 뭐 나왔어요? 야, 원전 시장 진출 발판 마련 9월 19일. 좋은 소식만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우물안 개구리처럼 원전에 대한 시장의 흐름을 읽지 못하면 상승에 대한 타이밍도 놓칠 수밖에 없다. 산업부는 어차피 원전을 수출하겠다 해서 OECD 회의에서 앞으로 SMR 늘리겠다 하고 있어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아무리 원전을 탈원전 탈원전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수출을 하고 담당하는 건 산업부에서 계속 원전에 대한 수출과 수익을 주기 위한 민간 기업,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그런 기업들은 손해를 볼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출하고 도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면은 잘 보세요. 우리가 지금 엑스에너지도 영국 4세대 모듈형 원자로 설립하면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72조 중에서 약 7조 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원전 부품 회사예요. 그만큼 SMR을 공급하고 원전에 대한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영국에도 원전을 12개 모듈형 원자로를 개발을 하면은 여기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당연히 참여를 할 수밖에 없는 최대 수의 기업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한 대로 한국 전기로 중국보다 40배로 비싸고 중국도 지금 원전을 더 세우고 있는데 왜 우리만 탈원전 하냐 이겁니다. 원전 SMR 더 지워야 된다. 예? 맞죠? 그리고 또 지금 보시면 초대형 원전 6기분 건설 계약까지 터졌죠. 그래서 미국 테네시 밸리 전력청에서 72모듈 6기가와트 약 70조짜리 원전 계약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성사가 된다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또 7조짜리 원전 수주를 따낼 수 있는 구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가능성이 높은 게 이 미국 테네시밸리 전력청의 CEO가 돈 몰이라고 하는데 돈 몰이 직접 두산 에너빌리티를 방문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역량을 체크를 하고 뉴스케일 파워, 우리가 2대 주주로 있는 미국의 유일한 SMR 원전 설계 독점 회사와 함께 SMR 공급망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함께 공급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아까 말한 대로 영국 7조, 우리 테네시벨 7조, 거기에 지금 미국 자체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퍼미 아메리카에서도 원전을 약 4기와 그리고 소형 모듈 2기가, 그래서 6기가 규모 70조짜리를 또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텍사스 쪽에서 한국의 두산 에너빌리티의 잠재적인 SMR 옵션을 평가하기 위한 양해각서까지 지금 선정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7조입니다. 그래서 777, 21조 이상의 원전 계약이 2026년까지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지금 현재 이 원전을 만드는 나라는 미국, 중국, 프랑스, 러시아, 한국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는 어차피 원전을 이제 더 이상 안 만들고 있고, 그죠? 그러면 수출국 중에서 중국은 제외하고 러시아도 안보 문제를 제외를 하면은 이제 미국, 프랑스, 한국밖에 없어요. 근데 미국은 쓰리마일 섬 원전 사고 이후에 2017년도 원전을 아예 가동하지 않는 웨스팅하우스는 지금 원전 설계만 기술력을 갖고 있고 나머지는 제조랑 시공하는 거는 한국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한국은 설계 능력이 없어요. 왜? 라이센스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다가 라이센스를 지불을 하고 그리고 원전을 같이 제작하고 공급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 불공정 계약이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원전 라이센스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줄 필요가 없는데 준다라고 하고 있는 건데, 사실 이런 부분들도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서 언제든지 조율을 앞으로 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사실 불공정 계약이랑 아예 성립이 안 돼요. 어차피 하청업체고 협력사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미국에서 발주를 해주거나 한국에서 한수원이나 한전이 발주를 해주면 거기에 맞게 원전 부품을 공급하고 수주를 따내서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바라카 사업도 원전 4기 완공했을 때 24조를 입찰을 해서 공사가 40조 들었어요. 16조를 손해봤죠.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건설 같은 기업들은 돈을 벌었습니다. 왜? 우리는 너네 맞게 원전에 수주를 따냈고 거기에 맞게 예산 안에 끝냈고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이런 협력사나 하청업체들은 절대 손해가 될 수 없는 구조예요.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두산 에너지는 앞으로 유럽에서도 원전 입지가 단단해지기 때문에 원전 주기기 수주가 더 커질 거고, 지금 현재 불가리아, 폴란드에서도 원전을 또 성공을 했고 수주를 성공했고 실제로는 2026년에 최종 계약을 완료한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보시면 와, 이거는 또 수주가 터지면 못해도 5조 이상 나오는 거죠. 그럼 아까 21조 플러스 5조 하면 26조. 2026년도에 나올 수 있는 수주가 벌써 26조예요, 여러분들. 미쳤죠? 그죠? 그리고 거기에 아직 슬로베니아, 네덜란드, 핀란드, 스웨덴, 이탈리아 등 원전 발주를 검토하고 있으면 이거 나라당 5조만 치더라도 <laughs> 벌써 30조가 더 2030년까지 줄지어서 기다리고 있다. 그죠? 그게 루마니아 프로젝트도 지금 착수를 하고 있고, 예? 그리고 또 슬로바키아도 20조짜리 웨스팅하우스 준비하고 있고, 이해되시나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치는 여러분들이 저평가하고 있다는 거고, 자, 주가는 간단합니다. 저 따라 하시면 돼요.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이 지금 현재 이 밑으로는 세력들이 이미 물량을 다 소화를 시키고 뺄 생각이 없어요. 51,000원짜리. 그럼 뭡니까? 아, 우리가 6만원 이하에서 떨어질 때마다 공격적으로 매수하면 되는데 특정한 가격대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지금 바닥을 세 번이나 다져주고 이제는 다음 주부터 올라갈 수 있는 여건들을 마련을 해놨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악재를 다 반영을 한 상태에서 이 3개월이라는 뭐예요? 박스권을 만들었고, 최근 들어서 지금 이 외인들이 물량을 조금씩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됐을 때는 이걸 주가를 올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격대를 어느 정도 설정을 하고 어디서부터 중요 지지라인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57,000원 0.382 자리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되돌림 파동이 있기 때문에 여기 기점이 나온다 그러면 강력하게 매수하시고, 웬만하면 그냥 6만원 이하 나왔을 때 5만원대 기회 줄 때 우리 9월 말까지는 천천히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0월 달을 기점으로 좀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부터 하락이 나오는 순간은 다 매수 기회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만큼 지금 이제 3개월 이상 박스권을 만들었던 세력들도 어느 정도 물량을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눌러주면 아무래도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있는 세력의 저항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예? 이 보라색 선, 요거를 닿으면 보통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 부분들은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과거에도 보시면 이렇게 저항선 근처에 가면은 항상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반대로 이런 저점이 나왔을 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처음으로 추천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만큼 지금 2만원대가 7만원까지 갈 수 있게 제가 상승의 3배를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거는 말 그대로 뭡니까? 이 저점에서 매수 범위를 정확하게 알고 미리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고점에서도 하락 시그널 드렸고, 이제 보시면 저점에서 매수 시그널 나왔기 때문에 고점이 어디까지인지 또 이 고점이 어디까지 눌렀다가 올라갈 것인지를 제가 빠르게 알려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가족방보다는 확실하게 빠르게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타점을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라고 문자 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바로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010-8204-2900으로 여러분들이 두산 에너빌리티 아니면 두빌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남들보다 우리 가족방보다 더 빠르게 타점을 미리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점에서 이 범위 왔을 때 남들보다 먼저 잡으면 더 큰 수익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겠죠. 그래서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늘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지금보다 이제는 외인들도 매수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물량을 이제 다 털었어요. 810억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9월 말까지는 이제 그동안 넘겼던 물량을 받아서 올릴 필요가 있겠죠. 그죠? 3개월 넘게 횡보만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프로그램 매도도 같이 나오고 있는데 점점 줄잖아요. 다음 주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6만원 이하 나올 때부터 조금씩 접근하신다는 생각으로 찐 대표와 함께 우리 가족방도 신청하셔서 매일매일 이 시장에 대한 시황도 읽어보시고 또 매일매일 제가 말씀드린 가격이나 종목들 잘 보시면서 수익을 좀 극대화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 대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